나 지금 신나신지야.
근데 종민 오빠, 넌 모르잖아. 구미에서 맞이하는 희망찬 세상.
우와.
인사드릴까요?
네.
안녕하세요, 코요태입니다.
안녕하세요, 코요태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아, 이제 2023도 다 가는, 2023년도 다
와. 맞습니다.
네.
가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잘 살고 계신가요?
그러니까요. 갓생이라고 하죠?
그렇습니다.
갓생, 네.
네, 한 해를 마무리하는 지금 이 시기, 낭만 가득한 구미에서 좋은 추억거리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은데요.
맞습니다. 2024 새해맞이 새희망 페스티벌, 저희가 좋은 기운 전해드리려고 구미로 찾아갑니다.
와우.
자, 저희를 언제 만나실 수 있느냐?
네.
바로 올해 마지막 날 12월 31일 일요일 밤 10시입니다.
10시. 야, 어디서 볼 수 있느냐?
네.
아, 바로 구미 동락공원.
네.
구미 동락공원으로 오시면 코요태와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.
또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연예인분들이 오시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요.
네.
그리고 무려 500대의 불꽃 드론 라이브쇼까지
와.
오.
아주 다채로운 볼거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
예, 좋습니다.
네, 2024년을 하루 앞둔 프리미엄 하룻밤 <laughs> 옷 따뜻하게, 정말로 따뜻하게,
아, 네, 좋습니다.
맞습니다.
따뜻하게 챙겨 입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우리 마지막 날 다 같이 만나요.
만나요.